다음 순서는 복음의 기쁨 순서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공고문 복음의 기쁨에 관하여 이 시간 조민현 요셉 신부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가톨릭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저지 마이클 성당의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복음의 기쁨 시간입니다. 우리가 복음화를 해야 하고 우리가 복음에 응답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바로 복음을 실천하는, 즉 복음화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왜 복음화를 살아나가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뭐고 우리를 그렇게 이끄는 그 궁극적인 원인이 뭐냐? 예? 여러분, 우리가 왜 복음을 살아야 합니까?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실천하고 복음을 가슴속에 담고 복음화를 위해서 내 삶을 희생하고 나아간다고 한다면 그 이유가 뭐냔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우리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 그분께 구원받은 우리의 체험, 예수님께서 우리를 더 깊이 사랑하시도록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 예수님의 사랑과 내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받았던 그 체험과 경험이 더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 목마름이 바로 복음화의 가장 궁극적인 이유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를 사랑하면은 사랑하는 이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말하고 싶고 듣고 싶고 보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알고자 하는 마음을 자꾸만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면은 갈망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막 마음이 끌리고 알고 싶고 열고 싶고 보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더 대화하고 싶고 이렇게 더 깊이 갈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우리의 가장 깊은 목마름은, 가장 깊은 갈망은 뭐냐 하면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창조되었다. 곧 예수님과 이루는 친교와 예수님과 우리가 만나서 이루는 깊은 친교와 우리 형제 자매들에 대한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다른 이유로 창조된 게 아니라 다른 이유로 세상에 다른 게 너무너무 많지만 그 수많은 것을 우리가 뭐 이루고 찾고 갈망하고 살아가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느님과 이루는 깊은 친교 그리고 형제 자매들에 대한 사랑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또 그 사랑만이, 즉 복음만이, 즉 복음을 통해 하느님과의 깊은 사랑만이 우리의 가장 깊은 목마름을 치유하고 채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끝없는 슬픔은 바로 끝없는 사랑만으로 치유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끝없는 그 갈망이 있는데, 예? 끝없는 목마름이 있는데, 끝없는 슬픔이 있고 외로움이 있는데, 그것은 오로지 끝없는 사랑만으로 치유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감출 수 없는 사랑과 생명의 보화를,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는 생명과 사랑의 메시지를 복음 안에서 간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서 진정으로 자기 전부를 다해서 하느님께 응답을 할 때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요즘 세상에 얼마나 살기가 힘들고 세상이 바뀌고 더 이상 종교와 신앙이 세상 속에서 통하지 않는 세상이 되었고 더 이상 교회가 신앙이 우리를 이끌지 못한다. 세상에 돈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고 세상에 얼마나 세속화가 이루어지고 과학 문명과 기술 문명과 사회가 고도로 발전된 세상에서는 더 이상 옛날처럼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교황님께서 말씀하시기는 로마 제국에서 복음 선포를 하고 정의를 위한 투쟁을 하고 인간 존엄의 수호에 나섰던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보다 쉬웠을 것 같냐? 예? 로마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보다 쉬웠을 것 같으세요? 아니죠. 쉽지 않았죠. 그들은 사자의 먹이로 던져지고 수천 명, 수만 명이 목숨을 바치는 박해를 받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역사 속에서 흘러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용감한 모습을 지켜보아라. 우리 한국의 순교 성인들은 몇만 명이 돌아가셨어요. 몇만 명이. 예. 이처럼 역사의 모든 시기 속에서 지칠 줄 모르는 용기와 열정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어려움에 적극적으로 맞서 나갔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하면서 언제나 이 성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깨달으면서 그리스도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 그리스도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복음의 기쁨을 그 무엇으로도 빼앗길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쁜 마음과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그 깊은 체험이 우리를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이끄시는 거고, 우리 속에 깊은 목마름은 바로 사랑하는 하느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고, 그것은 바로 복음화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체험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